예, 반갑습니다. 예, 천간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양력으로는 2021년도 2월 24일, 음력으로는 2021년도 1월 13일, 신축년 경인월 계묘일입니다. 역시 2월 24일 날 태어나는 애기의 이게 운명이 계묘입니다. 그러니까 신축과 경인은 전혀 필요 없는 내용입니다. 필요 없는 내용이고, 이 계묘라는 이 두 글자가 이날에 태어나는 애기의 운명이 되는 거죠. 쉽게 말하면. 자, 오늘의 운세 일단 천간을 중심으로, 천간을 기준으로 해서 또 말씀드립니다. 갑, 얼, 병, 정, 무기, 경신, 임계, 이렇게 천간이죠. 이 천간과 12지지, 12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게 12지지입니다. 이 12 지지를 서로가 결합해서 육식갑자를 이루어 나갑니다. 예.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래서 총 60개가 나오죠. 자, 그러면은 이 60갑자에 해당되는 각 천간별로 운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운세 2월 24일 운세입니다. 자, 갑일에 태어나신 분, 예, 갑일에 갑자, 갑인, 갑진, 갑오, 갑신, 갑술, 이 날짜에 태어나신 분, 예, 이 날짜에 태어나신 분은 이분들은 어떻게 되냐면은 오늘 이제 문서가 운이 있는데, 이 문서 운이 있는데, 문서 운이 그렇게 썩 좋은 문서 운이 되질 못해요. 나에게 손해를 주는, 손해를 주는 문서운이 됩니다. 예를 들어 전에도 항상 이야기했지만 문서는 여러 가지가 있다 그랬죠. 내가 사인이 들어간, 또는 지인이 들어간 지장, 도장, 날인, 서명 이런 것이 들어가는 것을 문서라 그러고, 또는 공공기관, 뭐 가령 뭐 구청, 주민센터 이런 곳에서 오는 통지서도 역시 문서입니다. 문서가 우리가 여러분 보통 우리가 일반인들은 문서 하면은 뭐 부동산 매매, 부동산 구매 이것만 문서라고 생각하시는데, 문서에는 다양하게 종이 쪼가리는 다 문서입니다. 종이 쪼가리는 다 문서예요. 그 문서가 나에게 덕이 되지 않는 그런 운이 오늘 일어나는 거고요. 또 한편으로는 너무 고집을 부리고 자기 주장을 너무 강하게 하다 보면은 그것이 오히려 본인한테 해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너무 고집을 부리시는 것이 오히려 본인한테 해가 되니까 고집을 너무 부리는 것은 보탬이 되지 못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얼날에 태어나신 분. 예. 자, 얼날에, 자, 얼, 월, 월. 예. 이날에 태어나신 분. 자, 보면은, 얼축, 얼묘, 얼사, 얼미, 얼유, 얼해. 자, 얼축과 얼유와 얼사. 이 날에 태어나신 분은 삼재입니다. 이 날짜에 태어나신 분은 삼재입니다. 삼재가 들었을 때는 조금 조심하시는 것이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조금 조심하는 게 좋아요. 예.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 얼날에 태어나신 분은 오늘 같은 날, 예, 이 얼날에 태어나신 분, 예, 오늘 같은 날, 좀 근심 걱정 이런 부분들, 또는 약간의 또 너무 걱정이 좀 심하다 보면은 그게 하나의 우환이 될 수도 있어요. 도가 조금 근심 걱정이 지나치면은 우환이 되고, 마음으로 근심 걱정이 되면은 조금 이렇게 일이 손에 안 잡히겠죠. 일이 손에 안 잡히는데 그게 왜 근심 걱정이 생기느냐? 주변의 형제분들로 인해서 걱정, 근심, 이런 부분들이 생기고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어떤 또 걱정이 생기느냐면은 혹시 내 남편이 밖에 혹시 여자가 있지 않을까?
내 남편이 밖에 여자가 있지 않을까 하는 쓰잘데기 없는 근심 걱정, 쓰잘데기 없는 그런 근심 걱정을 또 오늘 하게 됩니다. 싹 잊어버리세요. 예. 자, 그 다음에 병날에 태어나신 분, 예. 자, 병날에 이렇게 태어나신 분, 예. 병자, 병인, 병진, 병오, 병신, 병술, 이날에 태어나신 분, 이날에 태어나신 분은 공공기관, 항상 공공기관이라고 하면은 그렇죠. 뭐 저기 구청, 군청, 시청 또는 주민센터, 또는 의료보험관리공단, 여러 가지 국정부에서 운영하는 그런 기관을 공공기관이라고 하죠. 정부에서 운영하는 기관들, 소방서, 세무서, 이런 게 다 공공기관이죠. 그런 곳에서 문서가 날라와요. 문서가 날라와요. 그러면은 그것이 어떤 문서냐, 어떤 문서냐면은 영업에 대한 또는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에 대한 어떤 그 내용, 그런 내용, 뭐 혹시 뭐 내가 뭐 법을 어겼으면 거기에 대한 어떤 뭐 조치, 거기에 대한 조치 내용이 오겠죠. 그런 부분, 그런 공공기관에서 어떤 내용에 담긴 문서가 이렇게 날라올 수가, 통지서가 이렇게 날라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 조금 참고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정일에 태어나신 분, 예, 정일에 태어나신 분, 예, 정축, 정묘, 정사, 정미, 예, 정유, 정해, 예, 이날에 태어나신 분. 예. 자, 정축과 정유와 정사, 이 날짜에 태어나신 분, 이 날짜에 태어나신 분은 삼재입니다. 삼재인데, 예. 자, 이 날에 태어나신 분은 어떤 일이 되냐면은 누군가와 싸워요. 밖에서 누군가가 싸웁니다. 또는 부딪히고 충돌하고 사고가 났습니다.
예, 또는 내가 법규를 위반했어요. 음주운전을 하지 말았는데 음주운전했어요. 교통법규 지키는데 지키지 않았어요. 또는 내가 영업을 하는 데서 영업에 대해서 영업 법규를 또 규칙을 좀 지키지 않았어요. 예, 이런 부분에 있어서 혹시 단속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어떤 단속에 걸리고 이렇게 해서 그 부분에 대한 근심 걱정, 또는 누군가와 싸워가지고 혹시 저 사람이 혹시 법적으로 하지 않을까, 법적으로 하지 않을까, 또는 사고가 났는데 또 뭐 어떤 그 법적인 문제 이런 게 들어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 그러니까 항상 조심하면 되겠죠. 가급적이면 운전도 뭐 오늘 하루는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고, 가급적이면 사람들하고 안 부딪히는 게 좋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무일에 태어나신 분. 자, 무일에 태어나신 분은 무자, 무인, 무진, 무오, 무신, 무술. 자, 이날에 태어나신 분. 예, 이날에 태어나신 분은 오늘 같은 경우는 내가 권리를 주장하기 위해서, 내 권리를 주장하기 위해서 그 권리에 대한 것을 인정을 받기 위해서 인정을 원합니다. 어디서? 인정을, 내 권한에 대해서 인정을 받으려면 어디로 가야 되죠? 내 권한을 인정받기 위해서 내가 집을 샀어요. 이건 내 집이라는 걸 인정받으려면 어디 가야죠? 뭐 등기소 가야 되겠죠? 또는 내가 전세 계약을 했어요. 그럼 이걸 갖다 인정받으려면은 주민센터 가서 인정도장을 받아야죠. 또는 내가 무슨 차를 사거나 하면은 차에 대한 등록 번호를 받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자기가 권리를 주장하기 위해서 그 권리를 공고화를 시키는 공정을 또는 내가 내 소유권을 확실시 해주기 위한 거기에 대한 공정을 또 하러 갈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공공기관 사법수사도 갈 수도 있고요. 사법수사 또는 공정을 받기 위해서 또는 뭐 변리사, 법무사 이런 데도 갈 수도 있고요. 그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죠. 아무튼 무일에 태어나신 분은 자기가 자기에 대한 권리를 인정받기 위한 하루가 된다 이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기일에 태어나신 분, 예, 기일에 이렇게 태어나신 분, 기축, 기유, 예, 기사. 자, 이 날에 태어나신 분, 예, 이 날에 태어나신 분은 삼재입니다. 이날 태어나신 분은 삼재인데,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삼재면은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어요. 삼재는 어쨌든 좀 조심하시라고 했죠. 네. 자, 돈이 있어요. 내가 돈이 막 돈을 써요. 사람들한테 뭐 내가 돈 쓰면 기분 좋죠. 내가 막 술값도 내가 탁 내고요. 또는 바깥에 여자친구한테 내가 돈을 팍 쓰면은요, 어깨 힘이 팍 들어가죠. 돈 쓰고 내가 그만큼 힘이 좋아진다. 내가 그만큼 강해진다는 거예요. 돈 쓰고 기분 나쁘면 안 되겠죠. 돈을 썼으면 당연히 기분 좋아야 되죠. 내가 저 사람들한테 내가 조금 월등해 보이고 싶고 또 우쭐해지고 싶고 그런 하루가 될 겁니다. 돈 쓰고 기분이 좋은 하루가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경일에 태어나신 분, 예, 경일에 태어나신 분, 경자, 경인, 경진, 경오, 경신, 경술. 예, 이날에 태어나신 분은 어떤 경우가 있냐면 집을 알아보러 다녀요. 누군가에게 집을 알아보러 다니려면 어디로 가죠? 그죠? 공인중개사 사무실에 가야 되겠죠? 예, 부동산 사무실에. 이런 데 가가지고 가니까 원래 부동산 사무실에 가면은 아, 이 집은 이래서 좋고 저래서 좋고 이런 거 사면 좋다고 이렇게 감언이설을 하죠. 예, 그 감언이설에 우리가 보통 잘 넘어가죠. 그 감언이설에 넘어가서 우리가 연애도 하고, 예, 우리 그 부인을 만날 때도, 내가 결혼 상대자를 만날 때도 어느 사람의 감언이설에, 또는 중매를 해서 어떤 여자를 소개받아도 역시 감언이설에 넘어가죠. 중매쟁이한테 어떤 유혹에 넘어가서 나의 재물이 될 것, 나중에 뭐 손해가 될지 덕이 될지는 모르지만은 일단은 재물을 취득한다. 어떤 사람의 유혹에 의해서 그런 어떤 좋은, 뭐 좋은 거죠. 재물이 취득돼, 재물을 알아보러 다니는 거니까. 또는 여자를 만나기 위해서 중매쟁이 소개해 주는 사람한테 그 사람에 대해서 또 좋은 이야기를 듣겠죠. 그래서 또 없던 여자가 하나 생길 수도 있겠고요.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신일에 태어나신 분, 예. 자, 신일에 태어나신 분은 신축, 신묘, 신사, 신미, 신유, 신해입니다. 자, 신축과 신유, 신사, 이날에 태어나신 분, 예. 이날에 태어나신 분은 돈을 벌기 위해서요. 돈을 벌기 위해서 말을 참 많이 해야 돼요. 자, 우리가 반대로 생각합시다. 내가 돈을 벌려면은 가만히 있을 도 막 하고 막 좋은 말을 많이 해줘야 되겠죠. 예. 상대편한테 내가 물건을 하나 팔기 위해서, 물건을 하나 팔려면 팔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자기에 대한 여러 가지 어떤 걸 이야기를 해야 돼요. 뭐 물건을 하면 그 물건에 대한 좋은 점, 또는 자기에 대한 PR도 해야 되고, 유난히 오늘은 많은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그러다 보니까 돈이 벌려지면 좋은데 벌려지지 않으면은 오히려 몸만 쇠해지겠죠. 몸만 쇠해지겠죠. 그래서 이게 이럴 때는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어요. 뭔가가 좋은 일로 성사가 되면은 괜찮은데 그렇지 못하면은 에너지만 소모된다. 에너지만 소모되는 날이 된다 이거죠. 자, 그 다음에 자, 임일에 태어나신 분, 임일에 태어나신 분은 임자, 임인, 임진, 임오, 임신, 임술. 이날에 태어나신 분은 본인이 남한테 덕이 될 것을, 이게 나한테 오지 않으면 남한테 가면 남한테는 덕이 되죠. 본인이 덕을, 권리를 덕이 되게 하기 위해서 남에게 오히려 해로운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요. 남에게 손해를 입힐 수도 있습니다. 손해를 입힐 수도 있고, 남에게 또는 가문이설을 할 수도 있고요. 또는 반대로 내가 남 타인으로부터 가문이설에 인해서 유혹이나 조작된 어떤 말에 의해서 손해를 볼 수가 있어요. 손해를 볼 수도 있고, 또는 어집지 않은 일에 내가 오해를 받을 수도 있고요. 오해를 받을 수도 있고, 가문이실에 넘어가서 내가 손해를 볼 수도 있고, 또는 반대로 남에게 손해를 입힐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 부분 조심하는 하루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계날에 태어나신 분, 예, 계축, 계묘, 계사, 계미, 계유, 계해. 자, 계축과 계유와 계사. 자, 이 날입니다. 이 날에 태어나신 분. 이 날에 태어나신 분은 어떤 경향이 있냐면은 자기가 유난히 오늘따라 본인이 유난히 빛나는 날이에요. 아, 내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여러 사람들 앞에서, 또는 친구들이 있으면 친구들 속에서 우뚝 서는 빛이 나는 오늘 하루만. 그래서 회사에서도 뭐 인정받는 그런 하루. 또는 친구들 속에서도 와, 대단한, 넌 참 대단하다면서 또 인정받고, 바깥에서도 인정받고, 또는 무슨 사업을 하기 위해서 자기 PR을 막 해요. 내가 이런 이런 사업을 할 건데 좀 도와달라고 그런 이야기를 하게 돼요. 그래서 자기가 주변의 지인들한테 자기를 우뚝 서게끔 하는 그런 어떤 언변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는 주변의 사람들로부터 많은 칭찬을 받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좋은 하루가 될 것 같아요. 계일에 태어나신 분. 예. 여기는 울산 도선철학관이에요. 예, 전화번호는 010 4014 4984번입니다. 사주운세, 택일, 궁합, 예, 전문 상담합니다. 상담은 유료죠. 무료가 아닙니다. 예, 유료 상담입니다. 예. 아무튼 이 내용을 오늘 운세를 보시고 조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예, 감사합니다.